사진은 가회동 성당입니다. 서울천주교순례길 2코스, 생명의 길 코스고요. 여기 시작점인데 어제는 반대 방향으로 걸어서 종착점이 됐습니다. 2024년 9월 28일 2895일, 일일만보 1985일, 서울천주교순례길 2코스 걸었고요. Daily 퍼즐 2574일입니다. 아주 석양이 멋진 날이었습니다. 사진은 경복궁이고요. 약현성당, 중림동 약현성당에서 시작해서 보시는 코스를 걸어서 가회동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햇볕을 등지려고 역방향으로 걸었고요. 2024년 기준으로 코스 걷기 100번째입니다. 이제 약현성당 출발점이고요. 서소문 성지역사박물관, 정동길, 대한문, 서울시청, 세종대로, 성공회 성당이죠. 광화문 사거리, 세종대로 사거리고요. 광화문 광장, 광화문입니다. 멋있죠? 국립민속박물관, 북촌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가회동 성당에서 마무리했습니다. 2024년 9월 28일입니다.